신인이 이렇게 해도 되나? 김혜성 선수는 만루 홈런과 4타점으로 폭격을 가하며 더 이상 막을 수 없는 괴물의 등장을 알렸고 MLB 전체가 떠들썩해졌다. 미국 메이저리그 LA 다저스의 김혜성 선수에게 다시 한번 시험대가 찾아왔으며 벤치에 있던 시간 이후 선발 라인업에 복구했으나 타석과 수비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였다. 경기 출전 시간이 줄어들며 실전 감각 유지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점이 분명히 드러난 경기였다. 김혜성 선수는 클리블랜드 가디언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9번 타자이자 2루수로 선발 출전했으며 오랜만에 기회를 잡아 많은 팬들의 기대를 받았다. 그러나 결과는 다소 아쉬웠다. 첫 타석에서 침착하게 투수의 공을 공략했지만 타구는 1루수 정면으로 향해 땅볼 아웃됐다. 이어진 타석에서는 삼진을 당해 고개를 숙였다. 타석에서 흐름을 찾지 못한 김혜성 선수는 수비에서도 실수를 범하며 시즌 두 번째 실책을 기록했다. 이후 세 번째 타석에서는 다시 1루수 쪽으로 땅볼을 쳤으나 병살타는 면했고 1루에서 세이프 판정을 받았다. 다저스 중심 타자 오타니 슈헤이의 볼넷과 무키 베츠의 적시타로 김혜성 선수는 홈으로 들어와 득점을 기록했다. 타격에서는 안타를 내지 못했으나 베이스 러닝에서 집중력을 유지하며 팀 득점에 기여했다. 8회 초 선두 타자로 예정되었으나 미겔 로하스와 교체되며 경기를 마무리했다. 이날 경기에서 김혜성 선수는 3타수 무안타 1득점을 기록했고 시즌 타율은 다소 하락했다. 비록 안타는 없었지만 득점을 만들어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낸 경기였다. 다저스는 전체적으로 완성도 높은 경기를 펼쳐 클리블랜드를 크게 이겼고 최근 연패에서 벗어났다. 일본 야구 대표 슈퍼스타 오타니 슈헤이는 1회 초 첫 타석에서 선두타자 홈런을 쳐 시즌 19 홈런을 기록하며 메이저리그 전체 홈런 단독 선두에 올랐다. 그는 이날 경기에서 3타수 1안타 1타점 1득점으로 여전한 존재감을 과시했다. 또한 일본 출신 선발 투수 야마모토 요시노부는 두 번째 시즌을 맞아 더욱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6이닝 동안 단 3개의 피안타와 2개의 볼넷을 허용하며 7개의 탈삼진을 기록했고 이 실점만으로 클리블랜드 타선을 효과적으로 봉쇄 시즌 6승째를 챙겼다. 평균 자책점은 1.97로 떨어져 리그 최정상급 투수로 자리매김했다. 김혜성 선수에게는 아쉬운 경기였지만 다시 선발 출전 기회를 얻어 의미 있는 경기이기도 했다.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꾸준히 살아남기 위해서는 매 경기 강한 인상을 남겨야 하며 김혜성 선수도 경쟁 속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줄 날을 기다리고 있다. 팬들은 여전히 그의 반등을 믿으며 김혜성이라는 이름이 메이저리그에서 더 빛나길 바라고 있다.
이번 경기는 오랜만에 선발 출전한 경기로 출전 시간과 경기 감각 회복에 절실한 기회였다. 그러나 기대와 달리 타석에서 안타를 만들지 못해 시즌 타율은 하락했다. 이는 출전 기회가 줄어든 상황에서 꾸준한 타격감을 유지하는 어려움을 보여준다. 첫 타석에서 클리블랜드 투수를 상대로 땅볼이었으나 빠른 발로 1루에서 세이프 판정을 받았다. 안타는 아니었지만 출루에 성공했다. 이후 타석에서는 삼진을 당하며 아쉬움을 남겼다. 수비에서도 아쉬운 장면이 있었다. 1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클리블랜드 타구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고 실책을 기록했다. 이는 타격뿐 아니라 수비 감각도 완전히 회복하지 못했음을 시사했다. 하지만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했다. 세 번째 타석에서 다시 1루수 방향 땅볼을 쳤고 병살을 피하며 1루에서 세이프됐다. 오타니가 볼넷을 골라내고 무키 베츠가 적시타를 터뜨려 김혜성 선수는 홈을 밟아 이날 유일한 득점을 기록했다. 타격 지표는 아쉬웠지만 주루 플레이에서 인상적인 모습을 남겼다. 8회 초 선두 타자로 예정되었으나 교체되며 경기를 마쳤다. 결과적으로 3타수 무안타 1득점, 타율 하락 기록을 남겼지만 팬들은 그의 빠른 발과 승부 근성을 다시 확인했다. 다저스는 좋은 흐름으로 클리블랜드를 이기고 연패를 끊었다. 승리 주역은 선발 투수 야마모토 요시노부로 6이닝 동안 피안타와 볼넷을 최소화하며 7개의 탈삼진을 기록했다. 평균 자책점은 1.97로 낮아져 다저스의 확실한 에이스가 되었다. 타선에서는 1번지명 타자 오타니 슈헤이가 맹활약했다. 그는 1회 초 첫 타석에서 선두 타자 홈런을 쳐 시즌 19 홈런을 기록하며 메이저리그 전체 홈런 단독 선두에 올랐다. 그의 수비 능력도 다저스가 위기에서 벗어나는 데 큰 도움을 주었다. 외신들은 김혜성 선수의 수비력을 높이 평가한다. 한국 유망주를 넘어 메이저리그 든든한 이루수로 자리 잡은 그는 다저스에서 없어서는 안 될 자원이다. 다저스 팬들 사이에서 김혜성의 안정적인 수비와 타격은 높은 기대를 받으며 그의 활약은 팀 상승세에 크게 기여한다. 수비뿐 아니라 타격에서도 점점 존재감을 드러내며 메이저리그 경쟁력 있는 타격 스타일로 상대 투수를 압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최근 경기에서 중요한 타격을 선보이며 팀 득점에 기여했고 공격력에 대한 기대도 크다. 김혜성은 타격과 수비에서 모두 강점을 보이며 다저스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 팀 내 비중은 점차 커지고 있으며 앞으로 주요 자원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그의 활약은 단순 개인 성과를 넘어 다저스 승리에 큰 도움이 되고 수비 라인과 공격 라인을 강화한다.
앞으로 다저스 수비 리더로 자리 잡을 가능성도 높다. 김혜성의 활약은 다저스에 많은 변화를 가져왔다. 메이저리그 데뷔 후 빠르게 중요한 자원이 되었으며 성실함과 뛰어난 실력으로 팀 내 역할이 강화되고 있다. 팬들의 기대도 계속 커지고 있다. 수비뿐 아니라 타격에서도 중요한 성과를 이루었으며 그 능력은 팀 성과에 직결될 것이다. 꾸준함은 다저스 경쟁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된다.